네, 안녕하십니까. 신지식인 정인태입니다. 저는 국립한국복지대학교 특임교수를 역임했습니다. 인도 첫 부족민 출신 대통령, 한국도 약자 출신이 대통령 돼야, 이 주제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네, 인도에서 첫 부족민 출신 대통령이 나왔다, 이렇게 보도하고 있습니다. 네, 부족민 출신이 이제 대통령이 됐고, 네, 이제 뭐 소수민족이 대통령이 된 거죠. 네, 소수 부족민의 권익 향상 등 상징적인 의미가 있을 것으로 기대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. 네, 그러면서 그가 우리 시민들, 특히 가난하고 소외되고 억압받는 이들을 위한 한 줄기 희망으로 떠올랐다, 이렇게 총리는 축하 말을 전했습니다. 자, 인도에서는 그 불가촉 천민이다. 가장 밑바닥에 있는 사람들, 불가촉, 접근하면 안 되는 그러한 천민 출신들이 대통령이 된 바도 있었죠. 네, 그래서 코테리 라만 나야야난 대통령과 람나르 코빈드 대통령은 카스트 최하층 계층인 불가촉 천민 출신이었다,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어요. 가난하고 소외되고 억압받는 이들을 위한 한 줄기 희망. 네, 이 정치가 부자들은 다 알아서 잘합니다. 네, 예? 알아서 저 해외 부동산도 사놓고, 해외에 자녀들 유학 보내가지고 잘하거든요. 네, 그리고 소외되다. 그러니까 기득권들은 알아서 자기 살 길을 다 잘 마련해 놔요. 네. 또 억압받는 이들, 억압을 하는 이들은 태평성대에 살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이 정치라는 게 가난하고 소외되고 억압받는 이런 사람들을 위한 게 정치인 거예요. 그래서 우리나라 윤 대통령도 정치라는 것이 가난하고 소외되고 억압받는 이들을 위한 정치가 돼야 된다라는 걸 깨달아야 됩니다. 지금 공급 부족으로 인해서 물가가 상승을 하고 있는데, 금리를 올려버리면은 서민들은 죽어나가라라는 소리거든요. 그러니까 여기에 대해서 돈 있는 자들은 괜찮아요. 왜? 이자가 올라가니까. 은행도 아주 행복합니다. 행복한 비명을 지르거든요. 서민들은 절망에 빠져버리는 거예요.
그래서 윤 대통령이 정말 배고픔을 겪어봤는가? 응? 눈물 젖은 빵을 먹어봤는가? 예? 밥을 삼키면서, 예? 눈물 범벅된 밥을 먹어봤는가? 정말 이거는 느껴봐야 되는 거다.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. 그래서 지금 윤 대통령 지지율은 계속 떨어질 거예요. 왜냐하면은 서민들을 외면하면 정치는 살아남을 수가 없습니다. 기득권자들은 이해 타산에 의해서 움직이고 조작하는 게 기득권자들이거든요. 근데 서민들은 그나마 정직해요. 응? 배고프면 배고프다고 얘기하고, 살기 힘들면 살기 힘들다고 얘기하고, 결국에는 하다못해 자살하고, 그래서 우리나라 지금 자살률이 급증하고 있는 겁니다. 그래서 인도에 이 부족민 출신 대통령이 나왔는데 윤 대통령은 똑바로 들으셔야 돼요. 가난하고 소외되고 억압받는 이들을 위한 희망이 돼야 된다. 반드시 깨닫기 바랍니다.